인도, 필리핀 같은 경우는 1년에 183일 이상 승선을 하게 되면 전액 이제 소득세 면제 혜택을 받고 있어서 이제 한국의 경우 저희도 감사하게도 이제 500만 원으로 인상이 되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어느 정도 또 개선의 여지는 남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좋습니다.
제가 알아본 바로는 그 방금 말씀하신 그런 국가 외에도 선원들에 대해서만 그 선원에 대한 특례 조항이 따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선원 그 선박 위에서 발생한 근로소득에 대해서 100% 비과세를 하는 곳이 많은데, 영국 같은 경우는 2차 세계대전 이후에 굉장히 그 shipping industry가 굉장히 떨어지면서 1970년대 중반쯤부터 저희가 나중에 선원부조책 사례가 나왔던 것처럼 그때부터 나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1977년부터 비과세 100%를 도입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Seafarers Earning Deduction이라는 그 조례가 그때 나왔어요. 특례법이 나와서 지금 벌써 50년, 60년 정도 운행하고 있고, 프랑스 1986년, 필리핀 1991년, 인도 1982년 예, 100% 비과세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선원의 입장에서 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서 특히 선원들에 대한 사회적 시선이나 어떤 기여도가 굉장히 평가절하돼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HMM 다니시는 일항사님 타시는 배들이 큰 컨테이너 2만 개씩 실어서 한 번에 오시거든요. 네. 탱커 타시더라도 20만 톤, 30만 톤짜리의 원유를 한 번에 실어 오시는 분들인데, 한 명당의 어떤 수출입 기여도를 보자면 그분들이 엄청난 기여를 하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좀 많이 혜택을 못 보고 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외국과 비교를 했을 때 비교 대상이 외국이어야 합니다. 저희는 선원들은 이런 어떤 국제성 때문에 그분들은 다 이미 40, 50년 전에 했던 것들을 우리는 300만 원에서 작년에 200만 원 올렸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한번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예.
네. 비과세 문제와 관련해서는 뭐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선진 회원국들 또 전통적인 또 회원국들에서는 대부분 100% 다 비과세 혜택을 받고 있는 것 같다라는 말씀하셨고요. 역시 이제 내항선 쪽에서는 비과세 혜택이 외항선에 비해서 아직도 턱없이 부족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 정도에서 비과세 문제는 저희가 문제 제기를 하는 선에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제에서 마지막으로 좀 짚어보고 싶은 거는요. 지금 정부 정책 가운데서 경력 전환 취업 연계 제도화라는 이제 제목이 하나 있었습니다.
육해상 유연 근무 전환, 또 뭐 해양교통 전문 인력화, 뭐 이런 내용으로 발표가 되었고, 제가 사실은 조금 이렇게 chasing을 좀 해봤는데요. 전체적으로는 장노년층 퇴직 해기사에 대한 정책인 것 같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장기 승선한 해기사들의 좀 전문성을 충분히 육상에서 좀 발휘할 수 있는, 또 인정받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좀 다양하게 생긴다면 이 승선에 대한 인식을 또 새롭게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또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김선 도선장님께 한번 이 문제는 여쭤보고 싶어요. 솔직히 이제 저희가 알기로는 그냥 도선사 정도 외에 이 해기사들이 육상에 진출하면서 갖는 직업, 아주 이렇게 사람들 일반인에게도 이렇게 좀 익숙하고 상당히 좀 인식이 제대로 높은 이런 직업들이 상당히 좀 없다, 뭐 이런 지적들이 좀 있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실까요?
아, 예. 그 도선사만 이제 전문성을 인정받은 유일한 직업이라고 이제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이제 다만 이제 장기 승선을 그래도 좀 했다는 거를 이제 제도적으로 좀 인정을 받고 지원할 수 있는 그 직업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외항 상선 해기사의 유형을 이제 세 가지로 분류하는 이제 그 흥미로운 그 자료를 좀 본 적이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경력 면제형 해기사, 그다음에 커리어 전략형 해기사, 장기 승선형 해기사 이렇게 세 가지로 이렇게 분류를 했는데, 경력 면제형과 이제 장기 승선형은 잘 아시다시피 이제 경력 면제가 끝나면은 이제 해운계와 이제 작별을 하는 해기사, 그다음에 장기적으로 승선해가지고 계속 승선을 이제 하는 선장 기관장까지 이제 하시는 이제 분들을 이렇게 장기 승선형으로 이렇게 나누고 있고, 근데 커리어 전략형이라는 이제 그 형태는 이제 의무 승선을 끝내고 나서도 계속 지속적으로 승선을 한 다음에 해운회사나 아니면은 이제 다른 이제 선박관리 회사에 이제 다양한 이제 육상직으로 이렇게 전환을 하는 그 형태를 커리어 전략형 해기사라고 이렇게 칭하는 그 보고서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해상 육상 전환 지원이 자유롭게 되려면은 이제 승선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해기사 전문성을 육상에서 발휘하는 할 수 있는 그 커리어 전략형 해기사를 많이 늘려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선원직 매력화의 이제 방안으로서 이제 세 가지 중에 휴가제도, 급여 및 복지, 그다음에 이 두 가지는 제일 잘 지켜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육상직 진출 환경을 돕는 그 제도는 아직까지는 조금 미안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커리어 전략형 해기사가 육상에 이제 적극적으로 진출할 수 있도록 충분한 대우를 이제 해줄 수 있는 그런 방안이 좀 마련됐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만약에 일정 기간 일정 직급 이상의 승선을 이제 했던 해기사가 다시 이제 경력을 전환해서 육상에 이제 가고 싶다고 할 때, 그럴 때 이제 정책적인 지원을 하거나 아니면은 해양 관련 그 스타트업을 뭐 하면은 이제 좀 지원도 좀 해주고, 다시 이제 승선을 다시 시작하고 싶다 할 때는 좀 가산점을 주든지 인센티브를 주는 쪽으로 해가지고 하면은 병역 면제형 해기사가 또 커리어 전략형 해기사로 조금 꿈을 꾸고, 그다음에 커리어 전략형 해기사가 장기 승선형으로 이제 좀 생각을 바꾸고, 또 장기 승선형으로 갔다가 다시 또 커리어 전략형으로 이렇게 선순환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좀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요약하자면 이제 장기 승선을 했으면 육상에서 그 뭐 선장, 기관장 출신들에 대해서 좀 그 경력을 인정하고, 예, 그들이 이제 육상에서 그들의 승선 커리어가 좀 전문성을 인정받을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좀 만들어져야 되지 않나, 뭐 그런 말씀 같습니다. 예. 그것도 역시 문제를 저희가 한번 던지고 다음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이제 전체 이 첫 번째 이슈에 대해서는 뭐 이 정도 세부 안건을 저희가 논의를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이 노사정 협의 합의에 따라서 추진되고 있는 정책들, 그리고 정부에서 지금 선원 일자리 매력화 방안 나온 정책들, 이런 것들에 추가해서 어떤 또 유인책이 또 필요할지 또 개인적인 생각들을 좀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고민하다가 우리 또 SNS도 활발히 이렇게 많이 하시고 또 유튜버이시기도 하고 또 이 후배들하고 접점도 상당히 이제 많으실 것 같은데, 우리 이동현 선장님하고 고남재 이항사님께 한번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장기 승선을 위한 유인책이라고 했을 때 제가 한마디로 이제 축약을 해보자면 이 직업을 매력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저희가 그 고3 수험생들을 보면 이제 저희 그 뭐 대한민국 전체적으로 공부를 제일 잘하는 학생들 메디컬 진학을 다들 희망하지 않습니까? 이게 안정적인 수입과 그다음에 사회적 인지도가 높은 이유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게 솔직하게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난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고 싶어 그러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리고 또 이제 멀리 갈 필요도 없이 저희 해운업 약 70년대, 80년대를 보면 그때 그 골든 뭐 입학 점수 시기라고 해서 그때 선배님들께서는 뭐 연고대 이상의 입학 점수를 가지고 또 학교를 입학을 하셨고, 또 이게 생각을 해보면 그때는 갑자기 사람들이 배에서 바다에서 일을 하고 싶다. 그렇지만 지금은 좀 덜하다. 이거는 또 아닐 거란 말이죠. 그때는 그만큼의 그 달러 수입에 대한 매력이 있었고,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제 해기사라는 직업이 매력화가 된다면 이제 우수한 해기사가 안정적으로 배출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동현 선생님.
네. 장기 승선을 도모할 수 있는 장기적인 전략을 좀 저는 한번 모색을 해봤는데, 장기적인 전략이요. 그래서 지금 많은 것들이 바뀌고 좀 매력화가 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하지만 우리나라 해운업계가 해운업이라는 것 자체가 선박이라는 것 자체가 좀 폐쇄적이고 보수적이고 이런 집단이다 보니까 뭔가 우리나라의 정서와 좀 더 맞물려서 외국 거를 지금 많이 못 따라가고 있는 실정이긴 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외국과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떨어지는 면이 많은데, 저는 영국 선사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항상 대한민국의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항상 태극기도 제가 사서 붙이고 다니거든요. 대한민국 해기사가 영국 선사에서 선장을 하고 있다는 것에 굉장히 큰 자부심을 느끼는데, 그런 것에서 항상 느끼는 게, 아, 우리나라 해기사들 오면 엄청 훨씬 더 잘할 텐데 왜 안 나오지라는 생각을 항상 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저는 우리 안에서의 리그에서만 있었기 때문에 우리만의 우물을 점점점 높여왔고, 그 안에서 그게 뭐 안정감도 있고 예전에 해왔던 관행들도 있고 모든 게 있겠지만 지금은 더 이상 이렇게 해와서는 국제적인 경쟁력이 없고, 외국을 따라가는 것뿐만 아니고 이걸 알아야 저희가 세계적인 1등을 하고 1등 선사를 만들고 1등 해기사를 만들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것들에서 더 리딩할 수 있는 조금 더 혁신적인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듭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가 1부에서 이제 열악한 근로조건, 또 휴가제 개편에 대한 의견들, 그리고 디지털 복지에 대한 문제, 또 세제 지원, 또 말씀하신 것처럼 추가적인 유인책에 대해서 논의를 좀 해봤습니다. 마지막에 말씀해 주신 해외 진출에 대한 문제는 또 뒤에서 한번 기회가 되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제는 선원 인력 부족 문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라는 주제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역시 이제 방금 얘기한 것처럼 승선 기피 현상으로 인해서 지금 해기사 공급이 줄어들고 인력난이 지금 점차 이렇게 더 심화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를 타개할 방안, 우리 기자단과 이렇게 같이 의견을 내주신 건데요. 지금 여성 해기사 확대 문제, 그리고 해양대학교나 오션폴리텍과 같은 해기사 양성 기관의 역할, 또 마지막으로 승선 근무 예비역 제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먼저 이제 여성 해기사 확대 문제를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현재 국적선에 승선하는 여성 해기사 비율이 전체 해기사의 1%가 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금 산업계의 여성의 비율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반면에 지금 정작 배를 타는 여성 해기사의 수는 아주 극소수에 머물고 있는데요. 우리 또 김희선 인항사님께서 이제 그 귀한 여성 해기사 중에 또 한 분이십니다. 예. 인항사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해기사라는 직업을 갖게 되셨는지, 또 이 현장에서 여성 해기사로서 겪었던 어려움들, 또 어떤 게 있는지 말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해양대를 나왔으면 당연히 배를 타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제가 솔직히 실습할 때는 많이 부족한 점이 많아서 이게 선배들 얘기를 들어보면 실습 때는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뭐 분위기만 맞춰도 된다, 막 이렇게 해서 솔직히 실습 때는 제가 많이 부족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많이 혼나고 나서 제가 선항사 돼서 제 업무를 맡아보니까 아, 내가 너무 부족한 사람이구나, 열심히 해야겠구나. 그리고 여성 해기사랑 타다 보면 이제 부담되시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성적인 이제 그런 문제도 있을 거고, 이제 남성과 여성에서 오는 차이점도 있을 거고, 이제 생각 자체도 좀 다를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점 때문에 되게 조심스러워 하시면서 약간 배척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어쨌든 여성 해기사도 일을 하러 온 해기사지 이게 여성으로서 대우를 받고 싶은 게 아닌데 이게 배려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도 있긴 하겠지만 일적인 부분에서는 저는 배려가 아니라 같이 일하는 해기사로서 대우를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인식이 바뀌어야 이제 하대하는 경우나 성희롱이나 이런 문제가 많이 없어질 거라 보거든요. 왜냐면 내 동료를 내가 괴롭히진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인식이 조금 개선됐으면 좋을 거라 보고요. 여성 해기사를 이게 부담스러워서 승선을 같이 하고 싶지 않다 거부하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이 좀 개선이 돼야 여성 해기사들이 좀 더 많이 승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성 해기사를 여성으로 볼 게 아니라 해기사 동료로 제대로 좀 인식하는 문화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말씀 같습니다. 하나 조금 더 여쭤보고 싶은 거는 지금 선내에서 생활하시는 데는 여성 해기사로서 이게 큰 불편은 없으신 건가요? 뭐 예를 들면 뭐 이제 이 본인 쓰시는 침실 외에는 다 같이 공용 구역으로 사용하실 텐데 뭐 그런 문제는 전혀 없으신 건가요?
이게 저는 외항선 주로 타봐서 이제 내항선이나 다른 경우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MLC나 선원법에서도 이제 침실을 2인 1실이 아니라 이제 1인 1실로 제공하게 되어 있고 이제 공용 주방 이런 것만 있지 개인 방에서 뭐 화장실이나 다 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그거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끼는
네. 네, 외항에 대해서는 뭐 그 문제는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생님.
아, 예. 참고로 저는 김이슬 1항사랑 옛날에 제가 1항사 할 때 2항사로 같이 승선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상당히 근무를 열심히 하고 잘합니다. 남자 여자 이 성별을 떠나서 정말 믿고 맡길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왜 이러지 이러 할 정도로 진짜 열심히 꼼꼼하게 되게 근무를 착실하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갑자기 칭찬을 알겠습니다. 네. 저도 오늘 김희슬 이항사님 처음 뵀는데 잘하실 것 같아요. 네. 다시 <laughs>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 두 분 또 우리 이동현 선생님 또 고남재 이항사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해외는 어떻습니까? 이제 여성 해기사 비율이라 될까요? 여성 해기사하고 직접 이렇게 승선해 보신 경험도 분명히 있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뭐라 그랬습니까? 뭐 좀 장단점 같은 것들 또 이제 해외의 상황과 비교했을 때 이 국내 승선 환경이 어떻게 좀 변화돼야 되고 뒷받침돼야 되는지에 대한 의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 국적은 34개국 선원이 혼승을 하는 굉장히 multinational company인데 거기에서 한 10% 내외 정도가 여성 해기사들이 있습니다. 제가 만난 여성 해기사들이 영국 3항사, 뭐 크로아티아 3기사, 스페인 1기사, 그다음에 뭐 이제 아일랜드 1항사 이렇게 만나봤는데 전혀 뭐 능력적으로는 전혀 문제 뭐 말할 것도 없이 잘하시는 분들이고요. 회사 입장에서도 뭐 여자나 남자이기 때문에 뭐 차별을 한다던가 사전에 뭘 더 챙겨준다던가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똑같은 그런 분위기로 일을 하고 있는 상태고, 제가 듣기로는 국내 회사에서 어렴풋이 듣기로는 이제 여성 해기사를 좀 꺼려하는 그런 문화가 있는 이유가 그 retention rate라고 해서 뭐 다시 재고용이 되거나 다시 금방 배를 남성 회사보다는 확률적으로 통계적으로 빨리 내린다. 이런 것 때문에 꺼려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들 때문에 차별을 받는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요즘에 회사에서는 사람이 없다고 하고 여성 해기사들은 탈 배가 없다고 하고, 그러니까 이런 그런 갭 정도는 어떤 이런 얘기를 들어보고 제도적인 차원에서 충분히 줄일 수 있는 방안이 충분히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고남주 회장님.
네, 전 세계 여성 해기사 중에 93% 정도가 크루즈 산업에 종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크루즈 산업에서 약 25%가 여성 인력인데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 체감상 한 30%에서 40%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경험상 한 절반 정도, 브릿지에서 한 절반 정도가 여성 항해사였던 경우도 자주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회사 내에서 이제 뭐 임신, 육아, 출산, 휴가 이런 것도 되게 잘 돼 있고요. 제도적으로 이제 여성 해기사들이 다시 그런 경력 단절을 막기 위한 제도적으로 잘 강화가 돼 있으니까 다시 돌아오고 장기 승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선 이제 여성 해기사들의 업무 역량에 대해서는 뭐 아무도 이의는 없으신 겁니다. 그죠? 예. 그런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까 제가 이해한 것처럼 이제 국내의 해기사의 여성 비율이 1%가 채 되지 않고, 근데 이제 우리 이동현 선생님 시피크에서는 10% 정도가 여성 해기사 비율이다라고 말씀하셨고, 또 우리 고남주 이항사님은 25% 정도가 여성 비율이다라고 말씀하셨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절대적인 비율만 놓고 봐도 대한민국이 여성 해기사 비율이 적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결국은 이제 여성 해기사 비율을 좀 확대해야 된다라는 이 명분이나 논리는 어느 정도 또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 있습니다. 우리 김경동 기사님, 그 내항선에는 어떻습니까? 지금 여성 해기사분하고 이렇게 일을 해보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실제로 현장에 내항선에 여성 해기사들이 더러 계시는지?
아, 예. 실제로도 같이 승선 한 두 번 정도 같이 해봤거든요.
하셨나요? 내항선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승선 환경이 상당히 열악한 부분이 또 외항에 비해서도 또 열악한 부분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얼핏 생각하기에는 이제 여성 해기사들이 승선 근무하기는 조금 더 힘든 환경이 아닌가 하는 또 생각도 듭니다. 그 부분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 회사도 한 1년에 네다섯 명씩은 꼭 뽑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다 6개월, 8개월 지나면은 다 그만둬버리고 다른 데로 가시거나 하는데 그 이유가 공무원 시험 준비 그거 응시를 위한 승선 경력 요건을 채우기 위해 한다 하고 장기 승선을 고려했던 해기사들조차 아까 말했다시피 신조선이나 외항선 같은 큰 배들의 경우는 각자 방에 화장실이나 샤워실이 다 딸려 있는데, 물론 저희 회사 배도 딸려 있는 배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그 좀 노선들은 샤워실, 화장실 다 같이 선장, 기관장님들만 빼고 다 같이 썼거든요. 그런 걸 보면 환경 개선이 최우선적으로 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그거는 이제 가장 기초적인 승선 환경, 여성 해기사들을 위한 이제 승선 환경이 될 텐데, 그 문제는 사실 해결이 안 되면 배승이 힘들겠죠. 예, 좀 장기적인 문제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도 좀 듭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해기사 양성기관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나눠보겠습니다. 전통적으로 지금 해기사들은 해양대학교에서 배출이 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곳에는 이제 오션폴리텍과 같은 단기 양성 과정도 지금 역할을 하고 있죠. 우리 패널 분들은 이제 아시다시피 전부 해양대 출신이십니다. 근데 이제 이 오션폴리텍 과정을 거치신 분들과 또 같이 업무를 해보신 경험이 또 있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현장에서 저희가 비교해보고 싶은 건 그겁니다. 그러니까 학위 기반의 어떤 심층 교육이라고 본다면 또 오션폴리텍과 같은 기관들은 실무형 단기 교육기관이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두 가지 조금 성격이 다른 교육기관에서 배출된 해기사들, 우리 같이 승선해보신 경험을 바탕으로 어떻게 평가를 하실 수 있는지, 특히 이제 초임 배치 시에 적응력 같은 거 이런 것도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아마 우리 김희슬 일양사님, 경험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한 두 분 정도 같이 탔던 경험이 있는데 이게 좀 위험한 발언이고 조심스러워야 되겠지만, 그러니까 해양대가 잘한다, 오션폴리텍이 잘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개인의 능력이 되고 개인이 얼마나 하겠다 의지만 보이면 잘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만난 두 분은 되게 열심히 하시려고 하고 이게 다른 업무를 하셨다가 이제 육상에서 경험도 있으시고 하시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솔직히 이제 졸업을 하고 바로 직장을 가져서 첫 직장이다 보니까 직업 의식이나 이런 게 아직 정립이 안 된 상태에서 직업을 저희가 업무를 하게 되는데 그분들이 약간 정립이 되신 상태로 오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열심히 하시려고 노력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이 이렇게 약간 교육 기간이 시간이 조금 짧다 보니까 실습을 조금 더 늘렸으면 좋겠다 이제 본인들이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약간 이제 물론 4년 동안 다 이제 교육을 하는 건 아니겠지만 이론적인 부분에서는 본인들이 약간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부분이 꽤 있으셨나 보더라고요. 업무를 하시면서. 그래서 기간이 솔직히 이제 다른 근무를 하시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이게 장기화는 할 수는 없겠지만 좀 더 실무 위주나 아니면 이제 필요하신 교육 시간이 조금 더 늘어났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들은 적이 있어서 그런 점이 조금 개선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일리 있는 얘기 같습니다. 김현우 기사님도 승선해 보셨죠?
네, 그 실기사 두 명이랑 같이 그 오셔폴리텍 수료한 사람들이랑 승선해봤었습니다. 네. 한 분은 조기장 5년인가 하시고 이제 선기사로 하려고 실습을 하셨고 또 한 분은 저기 조선소에서 몇 년 일했다가 이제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오신 분들은 일을 엄청 물론 저보다 더 잘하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 해양대 아무래도 해양대가 그 4년 동안 이론 중심적으로 가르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해양대가 더